뭐 보나요?
유튜브예요?
응.
로는 이길 수 없지만 주 예수님 함께하면
자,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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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른 애들은 자, 색, 원하는 색깔 하나씩 들어, 빨리. 그리고 이제 꾸밀 준비해, 꾸밀 준비해.
저 꾸미는
어, 이제 저기 할 거야. 그거랑 연습할 거예요. 사랑이 잘 먹겠습니다. 가율이 잘 먹겠습니다 했죠?
여호수아는 지금 깊은 슬픔과 두려움에 빠졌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모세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가요?
됐어?
아, 일단 가는 거예요.
다음 수민이 말씀도 그래 은서 가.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을 너로 인해 너로 인해 썼어요. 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해오 나는 영원히 춤추. 다시 한번 주의 자비가 내려와.